Hit me up. I'll come and get you at the train station.
야, 나 이거 콘돌라 너무 오랜만에 타보는데 나도? 오, 은채 너랑 나랑 둘이 타야 돼 이거. 너도 약간 무서울 것 같은데 이거는?
Grandparents, I'll park my car, say hi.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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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이렇게 빨라? 빨라. 은찬아, 은찬아, 안절부절 너까지 그러면 그러지 마, 말도 꼬여. 무서워? 어, 너 지렸니 살짝? 아니지. 이야, 들고 마냥. 어휴, 야, 이거는.
자, 도착했습니다. 김은찬 군.
야, 뛰어놀 때 엄청 많어. 이야, 양떼먹들. 야, 이렇게 생겼네. 은찬아, 양이다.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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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얘들아, 이거 맛있어. 헉, 봤어. 한 놈 봤어. 한 놈 봤다, 한 놈 봤다. 야, 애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물르지 마. 적당히 와. 어우. 자, 한 번씩 오세요, 한 번씩. 헉, 뭐야. 좀 씹으세요. 좀 씹어. 괜찮아, 애들 봐봐. 애들 어때? 이제 가서 엉아의 되게 문학적인 감성을 마음껏 뽐내보도록 하자꾸나. 가자.
Staring at a lonely avenue, watching lovers holding hands.
자, 은찬아. 엉아 뭔가 먼저 자리 앉고. 자, 은찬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거기 말고 여기 앉아야죠. 자, 머리 사이즈 보는 거야, 머리 사이즈. 느낌으로 가는 거, 느낌으로. 이런 건 원래 좀 거침없이 그려야 되는데 약간 프로처럼 약간 디테일하게 다 하나하나 그리게 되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영화는 디테일로 안 가고 약간 좀 전체적인 느낌으로만 갑니다. 자, 영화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별로 이렇게 네가 반응이 없네. 자, 여기서 이제 메인 나옵니다. 자, 은찬이 갑니다. 김은찬. 은찬이가 꼬불꼬불 느낌으로 가죠. 자, 휠로 갑니다. 휠로. 너를 약간 좀 역동적이면서 약간 좀 발랄하면서, 자, 이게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걸 이해하실려나 모르겠네, 이거를 다들.
지금 이곳은 해발 700m. 지금 산소가 부족해. 어? 야, 백일장 사생대회를 마침 여기서 하기 위한 세팅이 딱 되어 있다. 몬드야, 일단 너를 좀 봐야 돼. 왜냐면 너 얼굴을 딱 보고 그려야 되잖아. 가만히 있어봐. 놀고 싶지 지금. 아, 어떤 특색으로 그려야 될까, 몬드를. 둘 다 웃는 얼굴이 좋은데. 카오야, 너네들이 계속 움직이니까 내가 너네 사진을 딱 보고 그릴게. 네, 카오 이런 느낌이야. 카오 이런 느낌.
Oh, sunny, sunny day. I never felt this way. My heart's so light, the sight so bright. Honey, honey, say, did you make me this way? Made me take my life with you, 'cause I don't want you. Spin the
이게 뭐야? 야, 무슨 돼지를 그리고 있냐 <laughs> 지금. 아, 카오야 망했어. 다시 할게. 이거 안 되겠다. 지금 내가 너무 얕봤어. 야, 돼지가 나왔어. 야, 내가 파스텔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 형은 물감을 주로 하는 사람이거든. 아, 나는 제작진분들이 물감을 준비해 줄 줄 알았지. 아크릴이나 유화 같은 거. 그리고 내가 지금 정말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너네는 사실주의 이런 그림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색깔이 다르니까 너무 힘들어. 지금 몬드는 그냥 여기서 눈코입만 그리면 땡이야. 하얘서. 근데 카오는 또 까맣잖아. 이게 정말 어려운 거야, 너네를 그린다는 거는. 흑과 백을. 아, 이번에 형을 믿어. 진짜 믿어도 돼. 이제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예술의 혼은 반복될수록 나오는 거야. 자, 간다. 카오야. 아, 진짜 미안하다. 카오가 펄 배색이 정말 어려워. 비슷하지가 않잖아. 아유, 참 진짜. 나에게 물감이 있었으면 정말 잘했을 텐데. 하지만 명필은 붓을 타령하지 않아. 하지만 명필은 붓을 타령하지 않아. 진짜 힘들어, 너 그리기. 진짜 너무 힘들어. 푸드를 그리는 게 정말 힘든 거야. 네가 그거 알아야 돼. 자, 여기다가 이제 화이트를 좀 섞어줄게.
눈, 코, 입을 먼저 잡고 갔어야 되는데 내가 머리통을 잡고 갔어. 왜냐면 네가 하얀색이라는 그 부담감이 나한테 너무 컸단 말이야. 미안하다. 눈, 코, 입을 잡고 다시 가야겠어. 그러면 이제는 단순화 작업으로 가야겠다. 심플화 작업. 한번 해보자, 몬드 일단. 야, 진짜 이거다. 이렇게 가면 되는데. <laughs> 뭐 이렇게 어렵게 간 거야, 내가. 뭐든지 간단해야 돼. 누가 봐도 알아, 이거 묻는 거. 대만족. 좋았어. 너무 좋았어.
나리 앉아. 느낌아 일로 와. 내가 이쁘게 그려줄게. 아니 느낌이는 그려봤는데 나리는 또 처음 그려보네. 와, 디테일을 그리란 얘기야? 카메라 욕심 있네. 나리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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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느낌아 일로 와봐. 느낌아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옳지. 나리 엄마 봐야지. 야, 나리, 옳지. 일로 하면 안 되겠다. 그래, 매일 보는 얼굴인데 뭘. 밑그림을 살짝 그리고. 나리야, 나리야, 나리야. 옳지. 엄마 한번 봐주세요. 옳지. 앉아. 옳지, 앉아. 어우, 예뻐. 엄마, 엄마 봐봐. 엄마 한번 봐. 안 되겠다. 일로 와. 예뻐. 응. 너 방구 꼈지? <laughs> 방구 꼈지. 오! 시냇물 흐르는데 아주. 귀여워. 나리는 거의 다 그렸어. 일단은 나리 밑그림은 이렇게 하고. 느낌아, 느낌아.
Yeah, it's pretty clear.
똥도 받고. 오, 이쁘다. 오. 얘들아, 잘 그려서 150만 원 상당의 숙박 이용권 가져가자. 이번에는 꼭.
Just raise 'em up, 'cause every inch of you is perfect from the bottom.
와, 어?
태풍, 아이 좋아.
우리의 또 미적 감각이 오늘 폭발하겠어.
아이 좋아.
이 자체가 그림이다, 여보.
응?
이 모습을 그대로 내가 다 담아줄게요.
응. 그러면 여보가 그림을 맡아봐요. 나는 이 느낌을 온 마음에 담아서 시를 한번 써볼게요. 우와, 아이 좋아.
엄청 빠르다. 태풍아, 이제 너 그려야 돼. 일로 와봐. 태풍, 터치. 일로 와봐. 터치. 일로 와봐.
아, 대박.
추상적으로 그릴 수밖에 없다. 태풍이를 그렸는데 고양이를 그린 것 같아.
귀여운데 여보, 멀리서 보니까.
그래?
응.
그럼 이제 자기 그린다.
잘해라.
아, 근데 무슨 김밥 재료가 이게 뭐예요?
아, 너무 맛있지 않겠어요?
아니, 그 김밥에 이건 뭐야? 아, 근데 저는 한번 이건 한번 먹어보고 싶다. 민트 초코.
아, 진짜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진짜로?
네, 진짜로. 뭔가 어떤 맛이 날까?
꼬다리도 드릴게. 예, 많이 넣어서.
네.
그리고 주문서가 들어와 있잖아요.
주문서 확인을 해봐야죠, 이제.
주문서대로 해주면 돼.
오늘의 김밥 재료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복불복입니다. 복불복.
기본 김밥 나가는 게 아니고요.
맞습니다.
여러분이 주문서를 작성해 주시면 그대로 주문이 들어가서 이게 메뉴가 이제 회화돼서 갑니다. 자, 비염이 심합니다. 고추냉이를 many many 넣어서 코를 뻥 뚫리게 해주세요.
네. 딱 어울리는 게 왔네요.
네, 뭐예요?
청양고추 많이 넣어주세요.
저는 민초파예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넣어주세요.
네네, 민트 초코.
주인공 불닭밥!
야, 저희가 빨리 해봅시다. 요거 좀 하나씩 하시고 위생을 해야 되니까.
네네네.
네.
자, 요것도 아, 좋네.
아, 수술할 때만 했던 장갑을 잘 하지도 않는 요리에.
벌써 들어갔네, 여기도 댕댕이 거.
네, 이제 김 대신에 흑임자를 지금 깔아놨는데.
흑임자.
색깔을 이렇게 입히는구나.
네.
김밥처럼.
네.
이거 수술하는 것보다 어려워. 수술하는 것보다 어렵다니까 진짜.
커피차랑 이렇게.
어떤가요?
김밥에 뭐 잘했는데 저거는?
이거 괜찮은데? 존 씨나 이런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원래 좋아해. 아니 이거 뭐 예, 이렇게 딱 하면 되고.
와, 이쁘다.
예.
그 저희가 그 시청자분들께서 보내주신 사연이 좀 있어요. 고민 사연이 좀 있는데 채연 선생님께서
맞아요.
네.
그 해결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저 이름하여 무엇이든 물어보게. 물어보게. 무엇이든 물어보게 시간입니다. 연희서라는 아이디입니다.
네.
저희 집 개가 가끔씩 부르거나 놀래킬 때 반응이 없어서 못 들은 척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안 들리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이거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있나요?
아, 있습니다. 내가 다가가는 거를 잘 모르게 한 다음에 목 뒤에서 이렇게 이 반응이 있나를 봐요. 병원 가도 이 방법밖에는 강아지들의 청각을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없어요.
자, 포메라이언의 3살 거여아입니다.
네네.
저희 집 강아지가 얼마 전에 슬개골 탈골 수술했는데요.
네네네네.
수술 후에도 집에서 자꾸 뛰려고 해요. 관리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야, 진짜 불안하겠다.
아, 이거 자꾸 뛰니까.
그치,
우선은 첫 번째로 얘가 왜 점프를 하냐면 관심 받고 싶어서 점프를 하는데 보호자가 세상에 안 되라고 해도 관심은 받았잖아요.
아, 무관심을 해야 돼.
네, 오히려 얌전히 앉았을 때 관심을 보여주는 게 그래서 이 교육을 꾸준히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집 안에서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예.
우리 아파트에서 많이 사는데 아파트는 개들에게 아이스링크예요.
최악이죠.
걔네들은 발이 각질로 돼 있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마루나 타일 같은 것들이 있어서 혹시라도 뭐 이렇게 좀 인테리어를 바꾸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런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예. 아, 그래요? 네네. 애들도 좋아하고 인테리어적으로도 보기에도 좋고.
네.
친절은 설채현이에요.
네, 제가 할 일이 있어서 뿌듯합니다. 아, 드디어 들어가는군요.
아, 민초.
네, 드디어 민초가 들어가기 시작하는군요.
민초 김밥. 아, 이거 나도 깨지네. 요걸 하나 그러면은 민초가 있어요.
민초가 있나요?
<laughs> 있어요.
있네.
여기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민초 어때?
이거 왜?
설채현의 무엇이든 먹어보세요 시간.
이거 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안 속이는 거 아니고.
예.
아니 근데 이거 먹어봐야 돼.
이게 뭐라고 이렇게 진지할까 우리?
눈물 나.
<laughs> 뭐가 제일 뭉클한데요?
시구절 들어봐요. 눈물이 난 시구절. 가족이 될 생각이 전혀 없었지만 가족이 안 될 생각을 하니 눈물이 앞을 가렸다.
죄송한데 앰뷸런스 하나 <laughs> 불러놔 주세요. <laughs>
<laughs> 아, 여보, 태풍이.
감격스럽네요. 이게 누군가에게 음식을 선물해주러 가는 길은 룰루랄라입니다.
저 근데 솔직히 처음이에요.
예.
뭔가 만들어서 이렇게 갖다 주는 거.
아이고, 잘 되고 오고 있습니까?
아이고, 그림 그리신다.
아이고, 저기.
저희가 좀 쉬시라고 도시락을 좀 싸왔어요.
네. 김밥이 김밥! 아, 둘둘 마른 김밥!
잠깐만. 그 김밥 재료 우리가 뽑은 거.
뽑은 걸로 샀어요.
아.
대박.
그래도 유행을 역시 선도해가는.
네.
네, 아주 최신식 김밥으로.
혹시 마라김밥인가?
아니.
에이, 그런 거 아니에요.
심진화 씨가 주문하신 이 김밥은 야, 이렇게 주문해 주셨어요. 저는 민초파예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넣어주세요.
민초가 있네.
민초가 있어요.
이거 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게 또 호불호가 있는 김밥이니까. 양치 괜히 하고 나왔죠? 지금 양치한 기분 드신데.
이거 근데 저 먹을 저 맛있었다니까요.
하나 더 드세요. 진짜로?
네, 좀 맛있었어.
근데 그거는 있어. 뭐냐면 김밥을 먹었는데 되게 개운해.
예. 죄송합니다. 근데 주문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저희가 또 댕댕이의 김밥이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태풍아 일로 와봐.
맘마 맘마.
태풍아 일로 와봐.
잘 먹겠지.
잘 먹어요.
엄청 잘 먹어요.
태풍이 앉아.
아니,
아, 좋은 거예요.
엎드려. 옳지.
와, 뿌듯하다.
아우, 잘 먹네 우리 새끼.
맛있나 봐. 우와.
아우, 잘 먹어.
아, 태풍 그 곱빼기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등치별로 좀 이렇게 좀 큰 걸로.
그러니까요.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와, 엄청 뿌듯하다.
근데 이제
다 먹었어요. 아우, 이거 보세요. 지금 다 핥아 먹습니다.
설거지까지 고객님이 또.
아우, 세상에.
태풍아, 다음에 기회 되면 또 해줄게.
아우, 세상에. 감사합니다, 삼촌 선생님.
오르막길에서 사실 말하면 안 돼요. 강아지 소리 들린다. 어? 애들 소리 들려. 느낌 나리 와.
느낌.
느낌아, 나리야. 맘마 사왔다. 아유, 얘는 날 또 알잖아, 친하니까 또.
진짜 싸왔네.
따왔지요.
우와.
여기 있습니다.
네.
위에 거를 열어서.
와, 남자가 싸주는 김밥을 먹다니.
눈 감고 향으로만 한번 맡아보실래요? 눈 감고 향으로 한번.
아!
왜요?
느낌 알아요?
아, 향 맡으라고 하니까 바로 알겠잖아.
아니, 봐봐요. 안 보이잖아요.
네.
네.
안 보이긴 밥 초록색인데 지금.
봐봐요. 이쁘잖아요.
밥이 초록색.
어디가 초록색이야?
친자의 피톤치드 밥이에요.
이거 봐.
피톤치드.
아, 피톤치드예요?
먹을만 할 것 같아요.
네.
잘 먹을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개그 프로에서도 잘 안 먹는 김밥인데.
조금밖에 안 먹네.
그래.
아, 많이 있는 부분이 중간에 있거든요. 그거 한번.
통화사비가 아니라.
<laughs> 지민 씨, 이렇게 재밌는 거 할 줄 알았어, 나 지민 씨. <laughs> 엄마 봐라.
아니.
느낌아, 엄마 좀 봐라. 재밌는 거 한다.
<laughs>
이거 어묵 국물을 저희 서비스로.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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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아, 빨리 물. 어묵 국물을 또.
이거 뭐야?
자자자.
예, 고추냉이 어묵 국물. 아, 그건 저희가 제대로 해왔어요.
이건 괜찮네.
아, 그건 괜찮아요. 그건 저희가. 예, 예.
우와.
다음 분들은 <laughs>
한번 또 왔어. 뭐야 이거? 잘했다. 우와, 내가 먹어본 고추 저기 중에
예.
네.
제일 잘 쌌어요. 우와.
아, 또 먼 길 떠나야 됩니다, 이제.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아,
코트 입고 많이 올라갔어. 아, 아이고. 아니, 다리를 건너가네. 어?
어디 계시지?
어디 간 거야?
아유. 태성 씨! 몬드!
아. 와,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여기다. 아이고, 배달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배달 왔어.
뭔데?
야, 얘가 안 해. 맛있는 냄새 나나 보다, 우리.
도시락이 온 줄 알고 있네. 제가 도시락을 아까 뽑아주신 재료에 맞게 아주 맛있게 싸왔습니다.
예. 아, 진짜요? 아, 뭘 뽑았을까?
네.
오늘 나는 너무 좋아하는 거죠.
어? 이거 매운 거 아니에요?
예.
네.
청양고추?
오, 정답입니다.
청양고추.
잘 먹겠습니다.
어때? 아, 나 이제 <laughs> 좋아가지고. <laughs> 좋아가지고. 좋아서.
야, 이 좋아하는 표정 봐봐.
이게 야, 이렇게 표현을 잘해주네. 본인이 주문한 대로 나왔나요?
네, 너무
<laughs> 아, 주문한 대로 나왔어.
말이 안 나오네. 아, 내가 어우.
우리 애기들 간식
빨리 깔게요, 빨리.
오, 뭐야, 와.
우리 아이들을
달라고.
우와, 예.
위한 김밥 제가 만들었습니다.
카오, 맘마.
오, 재료가 뭐예요?
흑임자와 닭가슴살.
오,
이거 먹어봐도 돼요. 진짜로 맛있어요.
진짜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그죠?
이게 더 낫다, 나한테야, 몬드야. 응? 이게 더 낫다, 나한테야, 몬드야.
아, 잘 먹네. 나는 이게 너무 뿌듯하다.
카오야.
줄이 좀 짧아서 이거.
근데 이게
카오, 자.
이거 은근히 매력 있는데?
어때?
고추김밥?
맛있어?
와, 잘 먹네.
아우, 너무 뿌듯하다.
아니, 애들이 잘 먹어, 애들이.
너무 잘 먹네. 앉아, 문다 앉아. 저 간절하게 봐, 간절하게 앉아봐. 간절하게 기다려. 손. 오케이.
야, 이게 제일 맛있네, 진짜.
자.
이거 왜 맛있어?
너도?
맛있죠?
너도 줘?
야, 익히면 더 달아지잖아요.
자, 김밥.
아, 다이어트 하는 사람 먹어 죽겠다, 이거.
와, 이거 맛있는데?
만들기 힘들어서 그렇지.
맛있지, 카오야. 그지? 저 선생님 만들었어. 설 선생님.
야,
어.
잘 먹었습니다.
많이 해주시고. 저희도 배달 빌려서 좀 가볼게요, 태성 씨.
네, 네.
예.
자, 좋은 작품 부탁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이따가 보시면.
자, 이제 양떼 목장으로 갑시다.
야, 이제 마지막 배달이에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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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쪽으로 기울어.
형 진짜 <laughs> 조금 기울어져 있어.
아, 무서워. 너 가운데 앉을걸.
저희 방송 중에 저 노란이요.
아니, 네가 가운데 앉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바꿔볼래요?
아니요. <laughs> 아니, 가만히 있어.
나 뛴다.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무서워.
욱하게 하지 마.
무서워.
너무 좋은데요? 오늘 먼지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산이.
자, 오늘 어우, 시야도 좋고. 김밥 시키신 분?
야,
김밥이요!
김밥.
적시적소에 딱 오셨어.
야, 찬이찬이 수찬이 바비바비 김밥이가 왔어요.
아유, 아유, 찬이찬이 수찬이, 아유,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수찬 씨, 저희가 마지막 배달인데요.
네.
왜 마지막 왔겠어요?
왜죠?
수찬 씨 김밥이 제일 그레이트. 수찬 씨가 주문하신 거 본인 주문하셨으니까.
네, 네, 갑니다.
주인공은 불닭발 너야 너야 너 너야 너야 너.
불닭발? 맵나?
네?
예.
걱정하지 마. 비주얼 봐봐.
이야.
와.
깨를 뭐 얼마나 넣은 거야?
깨가 이게.
예. 자, 한번 예, 직접 한번 예, 먹여주세요 하나 정도.
자, 네네네.
아, 먹으면 되나요?
찬이. 아, 좋다. 아이고, 야, 불 닭발 김밥.
냉정하게 얘기해줘, 냉정하게.
아, 맛있다.
피가 잘못되게 했는데.
어?
맛있어.
맛있어.
그래, 맛있다니까.
아,
맛있어.
맛있어 이거.
대박이네.
아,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근데 그렇게 막 맵질 않아.
이거는 일단은 그 도시락 저희가 그 드린 거 맛있게 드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있네.
아, 또 다른 김밥도 준비가 돼 있죠. 예, 예.
예. 어? 어? 누가 하나 안 주고 왔나 본데?
이런. 아, 근데.
아, 누구지?
어? 아니.
누구야? 몰라. 누구지? 자, 1번. 드렸고. 2번. 김지.
어? 아, 심진화, 김원효 하나밖에 안 줬어.
아니야, 아, 그러네.
아, 사람이 그렇게. 아. 자, 빨리 없애자. 우리끼리.
아이, 잘 먹어. 나도 한 입 먹고.
갈게요.
네.
예, 예, 먼저 갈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은찬이 거까지.
나야나 한 번만 좀.
아, 정말 큰 힘이 되네요. 예?
나야나 한 번만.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놓지 그냥 가긴 서운하잖아.
아, 아.
아, 여기까지.
야, 정상에서 이렇게 더 좋네.
네, 그다음부터 음원으로 사서 들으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어묵도 양보해 주시고.
잘 먹겠습니다. 어우.
안녕!
일단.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